안녕하세요. 수작걸기TV 수작입니다. 수작이 뭔데? 수작이 뭐냐 싶으시겠죠? 개수작? 수작부리냐고요? 손수, 떼어날 수, 작품작, 만들 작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라이브나 소통방송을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작년에 코로나 때문인지 덕분인지, 덕분은 아니고 때문이겠죠. 라이브 방송과 라이브 커머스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준비를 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말을 잘하거나 좋은 곳을 많이 다닌다거나 일상 속 브이로그를 찍는 건 아닐 겁니다. 유튜버로서 어, 유튜브라는 말이 굉장히 어색하지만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려 볼게요. 짜잔! 이번에 새롭게 단장한 수작걸기TV 메인 페이지입니다. 쇼핑 라이브는 저희 제품뿐만 아니라 지역의 소상공인들과 같이 협업해서 실시간으로 리뷰하고 소개하는 그런 소통 채널입니다. 요즘 다양한 취미생활을 집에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취미생활을 공유하며 함께 배울 수 있는 슬기로운 랜선 공방입니다. 수작 팩토리는 어, 생산 공장인데요. 저희의 제품뿐 아니라 디자인 개발된 제품도 생산하는 곳입니다. 디자인 과정이나 생산 공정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즐거운 생활이라고 해놓은 이 공간은 어, 스튜디오형 갤러리 카페입니다. 라이브 방송과 영상 촬영을 할 수 있는 장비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누구든 언제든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어요. 뿌듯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어, 대한민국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목숨 걸고 일을 한다고 하죠. 같이 할 수 있기에 가치 있는 협업을 이루고 싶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카테고리를 나누어서 다양한 모습을 선보이려고 합니다. 수작걸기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도 좋고 협업을 이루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잘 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수작의 좋아요와 구독은 가치입니다.